헤어지겠다는 거 진심인가?
예.
회사 그만두겠다는 것도?
예.
빈손에 옷가지만 들고 나가겠다는 것도?
처음 결혼할 때 빈손에 소금 몇 벌이 전부였습니다.
무슨 계산이 그래? 30년 가까이 자네 손 놓고 놀았나?
제 능력으로는 집사람 핸드백 하나도 못 사줬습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제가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게 장인어른 힘이었습니다.
이번 한 번만 자네가 참으면 안 되겠나?
지금까지 제가 참고 사는지도 몰랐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제가 참아야 한다는 걸 알고 나니까 더 이상 참기 싫었습니다. 이런 말씀 드려서 정말 죄송하지만 한수희란 여자 이제 단 한순간도 참아줄 수가 없게 됐습니다.
미련하고 한심한 사람 같으니 남자 그릇이 그것밖에 안 돼. 자네가 내게 바친 시간이 아깝지도 않나. 그깟 속 좁고 허영심 많고 저밖에 모르는 여자 하나쯤 무시하고 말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용성기업이 자네 손 안에 있어. 그 밖에 다른 회사들도 자네가 좌지우지할 수 있어. 그걸 버릴 셈이야.
장인어른 덕분에 인정받고 자리는 자꾸 올라가는데 제 마음이 너무 가난해졌습니다. 아니, 가난한 것도 부족해서 이젠 아주 삭막합니다. 이번 일 통해서 사람 사는 게 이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고 나니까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책임지고 수희한테 각서 쓰게 해도 안 되겠나?
제가 불행했다면 그 사람도 불행했습니다. 장인어른께서 이제 그만 저를 내쳐주셨으면 합니다.
응. 우리 수희가 딱하구만. 아직도 자네한테 미련이 있어. 에휴, 사랑받고 싶으면 사랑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건데 우리 수인 사랑받고 싶어서 앙탈만 할 줄 알았지 사랑할 줄 모르는 아이야. 그래, 지금까지 산 것만 해도 대단해. 내가 봐도 우리 수희 여자로서 아내로서 빵점이야. 지 엄마랑 내가 잘못 키웠어. 우리가 워낙 가난하고 어렵게 자란 게 한이 돼서 자식들한테 너무 후회해서. 이게 자수성가한 부모들의 문제야. 사표 수리하겠네. 자네 이제 내 사위 아니야.
저기 본사 쪽 소문이 심상치 않은데.
무슨 소문요?
우리 사장님 말이야. 본사 전무에서 물러나시는 모양이야. 완전히 사표 냈대.
에이, 오 부장님이 잘못 들었어요. 사표를 왜 내겠어요?
본사 비서실에서 나온 얘긴데 정확한 거 아니야?
그럼 우리 회사만 맡으시는 건가요?
아, 진작에 여기 사장실부터 정리 다 했는데. 에휴, 한동안 어수선하겠군. 사장 바뀌고 그러면 말이야. 근데 우리 사장님이 바람을 펴서 이혼당하게 됐다는데 김 실장은 뭐 아는 거 없어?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해요?
아, 이것도 회장님 비서실에서 나온 얘기야.
말 조심하세요. 우리 사장님 절대 그럴 분 아니에요.
알았어.
자네가 갖고 있는 본사 지분은 수희 앞으로 넘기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쪽박 찰 결심 단단히 했군. 근데 자네 빈손으로 내쫓는 야박한 짓은 내가 하기 싫어. 정산하려면 깨끗이 해야 미련이 안 남는 법이지. 자네가 지금까지 비상근으로 맡고 있던 그 회사 넘겨주지.
장인어른,
먹고 떨어지라는 소리야. 용성기업이 이만큼 성장하고 자회사 몇 개 갖게 되기까지 자네 공이 없다고는 못하지. 그리고 자네 유난히 그 회사에 애착이 많았지. 정성 없이는 못하는 게 죽장사라며. 이 괘씸한 사람 같으니라.
그렇게도 우리 수희랑 살기 싫었냐? 바람 피웠다는 누명 쓰고 이혼할 만큼 진저리가 났냐? 내가 진상조사도 안 해봤을 것 같아. 그깟 삼자대면이 뭐가 어려워.
그렇게까지 하면서 결백 증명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치사하게 스타일 구기느니 차라리 이혼이 낫다. 그게 자존심이야?
장인어른, 그동안
고상한 인사 집어쳐. 듣고 싶지 않네. 차라리 괘씸한 놈에다가 배은망덕한 놈이라고 곱씹는 게 뱃속 편할 테니까. 이렇게 된 거 이혼 문제는 이 변호사한테 맡겨서 처리할 테니까 자넨 그리 알아. 우리 수희 상대하지 마라.
장인어른께는 말할 수 없이 죄송하고 지금까지 저한테 베푸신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삼촌! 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본사 전무자리 완전 내놓으셨다면서요? 작은 어머니하고는 아직 해결이 안 됐어요? 그 사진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사표까지 내신 거예요? 아, 꿀이라도 드셨어요. 뭐라고 말씀 좀 해보세요.
배고프다. 뭐 좀 먹자.
삼촌! 미진 씨, 오늘 안 되겠어요. 회사에 일이 생겨서 약속 못 지키겠는데요.
아, 그래요? 당연히 회사 일이 먼저죠.
아, 미안해요. 꼭 같이 가려고 했는데 혹시 그 친구분한테 실례하는 건 아닙니까?
부담 갖지 말아요. 다음에 또 기회 있을 거예요.
나중에 전화할게요.
오랜만에 순두부나 먹을까?
지금 밥이 문제예요.
탁이나 해, 임마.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나쁜 여자로 살고 싶어? 나쁜 여자로 살기엔 장세희 박사가 좀 멍청하지. 여자들이여, 사랑을 버려라? 이거야말로 완전히 사기다. 아, 지가 사랑을 알아? 아니, 해본 적이나 있대?
저기 여보세요.
잠깐만요. 섹스가 전부는 아니다? <laughs> 이거 완전히 코미디네. 남자 팬티도 구경한 적 없는 여자가 감히 섹스를 논해?
못 말린다 진짜. 들어가.
장세희 박사 양심도 없어 진짜.
마음에 안 들면 오지를 말 것이지.
얼굴이라도 안 내밀면 후환이 두렵거든. 의리는 어찌나 따지시는지. 자,
고마워.
왔어?
얜 왜 불렀니? 너한테 최고의 안티잖아.
너 또 까불었니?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남자 팬티도 구경한 적 없는 여자가 사랑을 논하고 섹스를 논해? 장세희 박사 사기꾼이라고 기자회견이라도 할까 싶어 확 그냥.
꼭 찍어 먹어봐야 똥인 줄 아니. 진짜 경험한 사람은 자기가 경험한 것밖에 모르지만 나처럼 인생의 모든 고뇌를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그걸 논할 자격이 있는 거야, 임마.
아, 정신과 의사란 게 그런 거구나. 다른 사람의 인생을 다 아는 척하는 거.
이해하고 감싸안는 거지.
감싸 감싸.
너 왜 혼자야? 준서가 자랑하는 아저씨는?
갑자기 회사에 중요한 일이 생겼대.
이거 그냥 넘어가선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으로 네 지인을 만나기로 했는데 피하는 거잖아. 이건 너에 대한 확신이 없거나 너하고의 관계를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거나 둘 중 하나야. 약속 시간 몇 분 전에 전화 걸어선 사정이 생겨서 약속 못 지키겠다 그런 거지.
어, 그랬어.
여자들은 자기의 러브스토리는 특별하다고 믿고 싶어 하지만 따져보면 모든 남녀 관계엔 진부한 매뉴얼이 있어. 통계적으로 90...
두 번째 책 출간을 진심으로 비웃으며 축하합니다, 장세희 박사님. 장세희 박사님의 남녀 상렬지사 매뉴얼은 정말 재미없거든요. 그 매뉴얼대로라면 사랑이 너무 지루하고 시시해.
왠지 알아? 네가 나쁜 남자의 표본이거든.
눈도장 찍었으니까 전 이만 퇴장합니다. 엄마 아버지한테 안부 전해줘. 누나 또 봐.
그래, 넌 가는 게 도와주는 것 같다.
언제 시간 나면 우리 건이 정신분석 좀 해봐야겠어.
요즘 병원에 손님 없어? 동생까지 환자 만들게?
아니야, 아니야. 뭔가 있어. 따르는 여자는 있는 것 같은데 정작 쟨 통 여자한테 관심이 없거든.
없는 게 아니라 관심 가는 분야가 따로 있는 거 아니야?
너 그 남자한테 확신 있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지?
그래, 확신도 있고 진지하게 생각해. 좋은 사람이야.
여기서 비극이 싹 트는 거야. 너 이번에 내 책 꼭 읽어야겠다.
조용한 집 좀 알아봐라.
집은 왜요?
왜기는 뭐 살려고 그러지.
아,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속 시원하게 얘기 좀 해보세요.
네 작은 엄마하고는 이혼하기로 했고 비상근 사장이 아니라 정식 사장이 됐다. 위자료로 그 회사 받았어. 너무 후하셨어. 근데 거절 못하고 염치 없이 받기로 했다. 장인어른이 나한테 베푸시는 마지막 호의라서 말이다.
정말 이혼하시는 거예요? 정말 바람피신 거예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다. 너 이혼 안 하고 사는 내가 존경스럽다고 했지? 앞으로 존경하지 마라. 난 존경받을 자격도 없고 대단한 놈도 못 된다. 이제 그저 좀 따뜻하게 살고 싶다. 그동안 너무 삭막했어. 형제들, 친구들하고 이제 좀 자주 만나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 싶다. 너도 이제 나하고 좀 자주 놀자.
엄마 아시면 기함하시겠네요. 엄마한테 삼촌은 아들이나 다름없잖아요. 저 하나도 부족해서 삼촌까지.
형수님한테 내가 말씀드릴 테니까 당분간 비밀로 해. 그 집 좀 빨리 알아봐라. 난 이제 본사에 처리할 일이 있어서 좀 바쁠 것 같아.
애들 생각은 하고 이러시는 거예요?
넌 이혼할 때 은서 생각하고 했냐?
말씀이라고 하세요. 판사 도장 받고 나와서도 은서가 마음에 걸려서 다 그만두자고 했었어요.
애들이라도 발목 좀 잡아줬으면 좋겠다. 조기 유학 덕분에 그 녀석들 미국 사람 다 됐어. <laughs> 엄마랑 이혼할 것 같다고 전화했더니 I don't care란다. I don't care. 아버지로서 애틋한 마음은 있지만 진짜 정은 없는 것 같다. 1년에 두어 번 얼굴 보는 게 고작이니 피차 무슨 정이 있겠어.
아직 어려서들 그렇겠죠.
아니, 내가 아버지 노릇을 잘못해서 그래. 네가 부럽다 임마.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은서 볼 수 있지 않냐. 아버지 노릇도 할 수 있고.
뭐 저도 뭐 그렇게 좋은 아버지는 못 돼요.
사표를 쓴다. 버틴다.
응. 웬일이야?
언니 저녁 먹었어?
아직이야. 기운이 오면 먹으려고.
아, 이번 토요일에 시간 좀 내. 내가 점심 살게.
밖에서 살 거 뭐 있냐? 삼겹살 두어근 사가지고 집으로 와.
으이그, 그놈의 삼겹살은 물리지도 않아. 가끔씩 쇠고기도 좀 먹어. 내가 스테이크 살게.
야, 스테이크야말로 퍽퍽하기만 하고 맛도 없더라. 고기라면 삼겹살이 최고야.
아유, 삼겹살은 다음에 사다 줄게. 이번 토요일에 무조건 시간 내. 언니한테 나쁜 일 아니야.
야, 너 혹시 맞선 같은 거면...
아유, 언니 마지막이니까 딱 한 번만 봐봐라. 응?
야, 너 아직도 나한테 맞선 들이대는 거 보면 머리가 나쁘거나 날 무시하거나 둘 중에 하나야. 결혼 안 한댔지? 머리가 나쁘면 사람 말귀를 알아듣든가. 나 무시하는 거면 여기서 그만해. 더 이상 용서 못해.
언닌 기훈이 생각은 안 해?
기훈이가 그렇게 걱정이면 기훈이 색식감을 찾아보든가.
아유, 언니 결혼 안 하면은 기훈이도 안 한대잖아. 언니 지금 기훈이까지 늙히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해?
그래서 내가 기훈이 때문에 아무랑이나 결혼해야겠어?
그럼 언니 어떤 사람이라야 만족하겠어? 어? 언니 50이야, 50. 웬만한 제주짜리도.
야! 이 나쁜 기집애. 50, 그래 50이다. 50이 뭐 어쩌다는 건데? 이게 진짜.
전화 끊어, 작은 누나.
야, 기훈아. 야, 내 말 좀 들어봐봐. 야.
아, 이게 꼭 한 번씩 가다가 염장을 지른다니까.
누나하고 내가 걱정이 돼서 그러는 거잖아. 누나가 이해해.
제발 장가 좀 가라. 왜 날 원망 듣게 만드냐?
아, 누나 원망 안 듣게 하려고 내가 아무나 하고 결혼해야겠어?
아유, 진짜 왼수가 따로 없어. 아이고.
그거 엄마들이 자식들한테 하는 소리 아니야?
내가 너 키웠어. 첫사랑에 실패만 안 했어도 나도 사위 보고 며느리 봤다.
진짜 첫사랑이 있긴 한 거야? 우리 때문에 첫사랑도 제대로 못 해본 게 아닌가 싶었는데.
첫사랑만 있는 줄 아니? 두 번째, 세 번째 사랑도 있었다? 왜 그러고 있어? 옷 갈아입고 밥 먹자. 남은 된장찌개 먹어치우자.
누나가 사랑했던 남자들은 다 어디에 있을까?
어디 있으면?
그 남자들 중에 한 사람쯤은 누나를 못 잊어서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을지도 모르잖아?
아이고, 야. 다들 흰머리에 뱃살 늘어진 죽늙은일 텐데 지발로 걸어와도 사양이야. 연애 타령할 기운 없다. 빨리 밥이나 먹자.
왜?
밑에 와 있어. 은서 좀 내려보내줘.
은서야, 아빠가 잠깐만 내려오래.
진짜?
밑에 와 계시대. 어서 가봐.
아빠!
은서야! <laughs> 응. 우리 은서 잘 있었어?
웬일이야? 오늘 토요일도 아니잖아.
짜잔! 이제 은서랑 아빠 아무 때고 통화할 수 있어. 1번에 아빠 번호 저장해놨어. 자 봐. 봤지? 1번이다. 그리고 2번은 아빠 사무실 번호야. 1번 안 되면 2번으로 해.
고마워, 아빠.
자, 이거는 우리 은서 좋아하는 티라미슈 케이크.
어떻게 알았어? 진짜 먹고 싶었는데.
지금쯤이면 우리 은서가 티라미슈가 먹고 싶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딱 들던데? 은서야, 아빠 밉지?
내가 아빠 미워했으면 좋겠어?
아니, 우리 은서가 아빠 미워할까 봐 얼마나 쫄고 있는데.
가끔씩 아빠가 미워지려고 해.
아빠가 잘못했어. 앞으로는 은서랑 약속 절대로 안 어길게. 그러니까 아빠 미워하지 마. 어?
아빠 안 미워. 안 미워할 거야.
고마워, 은서야.
아빠도 고마워.
뭐가?
약속한 날도 아닌데 은서 보러 왔잖아.